조금 전에 들어온 속보를 보니까 대통령실에서 정무장관직을 신설한다고 합니다. 정무장관직을 소통을 강화한다고 <laughs> 하면서 장관직까지 신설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어떻게 보셨습니까?
음. 네, 국, 국회와의 소통을 강화하겠다는 거죠.
네, 강화하기 위해서 정무장관직을 만들겠다. 국회와 소통을 강화하겠다. 이런 건데요.
어, 사실은 이제 국회와의 소통을 강화할 수 있는 어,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, 예를 들어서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고 국민들과 국회에서 바라는 어떤 법안들을 그냥 통과를 시켜준다든지 뭐 이렇게 받아들이고 시행을 하고 했으면 모르겠는데, 지금까지 계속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본인이 불통으로 계속 갔었는데 이 정무장관직을 네, 지금, 지금에 와서 만든다는 게 어떤 의도인지 궁금하고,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, 아니면 이거를 통해서 어떻게 그 국회를 또 뭐 장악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을 고민을 하는 거 아닐까, 이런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음, 네, 장관직을. 음, 아, 그래요. 정부 조직법에 정무장관 신설 근거를 마련하는 내용 입법을 추진하겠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셨어요?
입법이 돼야죠.
<laughs>
그러네. 입법이, 입법이
그러니까 입법이 돼야죠.
입법이 돼야 되는.
안 될 수 있는.
아니, 그러니까 정부조직법 개정해야 될 거 아닙니까?
네.
그럼 민주당이 동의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.
음.
그러면 정무장관직이라는 게 옛날 이명박 정부 때는 특임장관
특임장관, 이재오 장관.
네, 있었죠.
음, 그런 경우도 있었고, 그러니까 특별히 정무장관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 지점들이 여야 간에
네.
네.
그 논의가 되고 합의가 된다면 혹시 모를까.
음.
이게 이 정부가 뭐 국면을 전환하거나 아니면 무슨 뭐 다른 용도로 그 꼼수 비슷하게 그 정무장관을 신설해서 뭘 하려고 하면 그게 합의가 될까요?
네. 아하.
우선 합의되기가 쉽지 않을 것 같고, 이 정부가 지금 민정수석을 당초에는 없었다가 그 민정수석을 부활시키고 더군다나 이제 정무장관까지 부활시키고 이렇게 저렇게 해서 이제 자리를 계속 만드는 건데, 그 자리가 과연 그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가.
네. 그러니까요. 음.
그러니까 오케이, 민정수석을 부활했어요. 그래서 대통령이 대통령실 운영에 뭐 변화가 있나요?
네.
연일 격노했다 소리만 나오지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그 민정수석이 민정수석이 부활되면서 그 이후, 이후에 바로 검찰 인사가 있었잖아요.
네. 음.
그래서 검찰 인사에 거의 청와대와
네.
연결돼 있다고 생각되는 많은 인사들이 전부 그 승진하고 승승장구하는 주요 보직에 가는, 그리고 상, 그 상대적으로 뭐 검찰총장이 힘을 뺀다든가, 그다음에 무슨 뭐 그 지검 같은데 그 수사부서에 힘을 뺀다든가 뭐 이렇게 인사를 다 악용했잖아요.
음. 그리고 이제 해외 순방 가고.
그렇잖아요.
예.
근데 네. 이제 정무장관직이 만약에 신설이 돼서 정무장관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, 과연?
음.
예.
아니면 이제 혹시라도 한동훈 후보가 대표가 될 때를 대비를 해서 어떤 여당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, 정당의 그 정부에서 뭔가 좀 장악력을 키우려고 좀 꼼수를 쓰는 거 아닐까요?
음. 아, 정무장관을 통해서.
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게 법이 통과가 돼야 되기 때문에 봐야 될
네.
아, 그럼요.
것 같고, 그리고 이 국회와 소통을 강화한다라는 얘기 취지로 이걸 바꾼다고 하는데 뭐 당장 민주당에서 나올 예상되는 그런 대응은 그건 거부권 행사하지 마라.
예.
음.
<laughs>
그게 국회와 소통을 강화하는 법이다 이렇게 나올 것
그러니까요. 네, 네.
음, 음.
같아서 글쎄요, 이, 이거는 뭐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.
네.